날아보겠어?
고요한 밤이 다가옵니다. 모든 공간 그랑플람의 은총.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카르도, 눈치 챙겨.
응? 뭐라고?
눈치 챙겨.
응.
지금 다 F4 한 거 안 보여?
당신은 가벼워요.
어,
아! 아! F4 누르라고.
나 <laughs>
됐어. 고마워.
맞아. 근데 너 맨날 옛날에도 그렇게 해서 우리한테 막 뭐라 한 소리 듣잖아.
어, 맞아.
<laughs> 맨날 아, 왜 너만 안 해? 이래가지고.
난 몰랐지.
아, 우리 다 누르는데 혼자만 안 누르는 거야.
난 히카 공 준비됐다는 소리 듣고 싶지 않아.
어. 디아나 있다. 안겼어, 쟤.
이카르도
와,
죽여줘.
아니, 바로 들어갔네. 뒤에 리치.
밑에 돌아오.
어?
디아나 안겼어, 쟤.
쳐볼까요?
도와줘.
더블 킬.
마틴 도와줘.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왜?
같이 쳐볼까요?
락스?
인정할 수밖에 없.
이런 나라 미안해.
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
아이고.
이런 나라 미안해.
같이 쳐볼까요?
미첼.
조용히.
와, 아파.
와우, 바이.
뺄 수 있어?
한 번만 비켜주면.
어? 어?
모임?
방금 의문의 킬이 다 뜨지 않았냐 방금?
모임? 그니까. 그냥 캐리를 썼을 뿐인데? 리첼이 와서 맞아줘.
혼자만 즐기자.
가복한 인생.
당신을 잃겠습니다.
미안해.
저 궁이 없었어요.
돌아갈게.
춤춰보세요.
미안해, 돌아갈게. 아,
좀 도망, No! 공이 없으면 히카가 들어갈 수가 없네, 저쪽 조합이.
아이.
저에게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
야, 한 번만 봐줘. 야, 한 번만. 아, 아. 아!
안 돼.
아,
실비야.
알아.
와, 니 개 어렵네.
아플? 혼자 있어, 조심해.
아우, 씨발. 우리 공성은?
여민아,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
너 노방 사람들 중에 그 레이디 그분들 있잖아.
응.
그 사람들이랑 디코 해본 적 있어? 미우님이 지금 디코 하는데 어색하다고 살려달래.
아니? 아니, 해본 적 없는, 처음 듣는데?
어, 아니다. 은지한테 말한 거 아닌데?
아, 그래? 와우.
어우, 실명 이렇게 때리니까 되게 어색하다.
야.
왜 그래?
어? 어?
은수야.
아, 씨발. 이봐요.
여민아, 안 해봤어?
은수야.
죽고 싶어?
아, 우리, 아니, 은수야, 왜 그래?
죽고 싶냐고.
아, 진짜, 진짜 귀여워. 왜 죽고 싶어 하세요?
아, 님은 4진이지만 저는 1진이.
저희,
뭐 어때요?
아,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뭐라 했는지.
아래.
어, 그래.
아, 렉. 오, 렉 걸려서 리치에 순간이동해.
나는 다 알고 있어.
아니, 무슨 엘리 왜 이렇게 없어?
뭘 했어.
엘리 방이니?
안 돼.
음, 안녕히 계세요. 저 너무 아파요.
하.
마달리
아이.
오, 디아나.
Bye. Bye.
저에게 마음을
죽는다, 씨발.
엘리 방임?
아니, 공임.
근데 티를 두 장이나 샀네? 아니, 내가 콤보를 다 넣었는데 안 죽더라고.
아, 나한테 계속, 계속 쳐맞아가지고.
그래서, 어? 이러고 봤지.
조용.
와, 진짜 끔찍한 거 봐.
씨발.
춤춰.
안녕히 계세요.
뭐야, 얘. 늑불 봤을 뿐인데.
오, 잡아줘. 와, 앞에 엘리.
어?
안녕, 엘리?
엘리, 너무 단,
어, 엘리야.
나는 다 알고.
이티 아닌 것 같은데?
춤춰.
이티야, 이티.
존나 잘 녹아.
와, 나 죽을 뻔했어, 프레비안이.
감동이에요.
춤춰.
와, 너무 아프다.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리얼.
아니, 근데 히칸 약간 맞으면서 딜하는 딜러라서 너무 아파서.
아,
일단 죽고 태어나야 되잖아.
아, 궁 쓰고 싶어, 어떡해.
뭐야, 쓰지 마. 미쳤어?
아, 궁 쓰고 싶어.
프랑클람의 의측.
어떡해.
난 공룡을 찍었다.
미치겠다. 궁 쓰고 싶어.
미쳤어?
같이
와우, 거기 다 있어.
다 있어, 진짜.
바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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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우!
바이.
여기 T야? Why?
오, 나 딜이 안 돼. 안 죽어, 얘가.
원래 릭이 안 죽어, 죽어지. 차라리 공 써지, 그냥.
이제야
그래. 튀어.
어? 왜 공부했어?
와, 찍으세요.
What are you doing?
너희 자식!
Wow.
어, 죽였어.
한번 봐주세요. 어, 고마워. <gasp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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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안 돼! 죄송해요.
릭 바이.
죄송해요.
이 전투의 승리가
다행이다. 하마터면 닉님도 죽일 뻔했는데.
어, 어.
나는 다 알고 있어.
완전 무빙 천재.
무빙천지다.
무천.
춤춰보세요.
아니.
춤춰보세요.
경기들. 나 왜 이렇게 레벨이 낮지?
조용.
나도 레벨이 낮아서, 님, 전부 다 레벨이 높은데.
피카가 1필비가. 아, 근데 쟤네 너무 탱커들이 붙어 다녀서 암살을 못하겠어, 씨발.
맞아.
여기 또 리첼 같은 거 있잖아요.
암살? 포기하자. 포기하자.
야, 골목에, 골목에 루드빅.
춤춰보세요.
일로 왔네. 루드빅아, 내가 미안해.
와우.
아, 마티나 뒤에 루드빅.
이제야
아, 아이고.
어, 토마스 결세. <laughs> 잘 탔다.
에.
아, 리첼.
이 전투의 흥미가
어. 오! <laughs>
크라이플라메
뭐야?
뭐야? 나 리첼 한 대도 때린 적이 없어.
뭐야?
춤춰보세요.
아니야, 공 맞았어.
아, 공 맞았어. 아.
아, 나 출혈로.
어, 슈발. 어이?
뭐야, 이 새끼. 그냥 와가지고.
킬. 재밌다, 재밌다.
재밌어?
어.
난 고통스러워.
힘내.
아니, 왜 하필이면 1층 같은 것도 디카가 나와가지고 차라리 탱커 넣어.
같이 춤춰볼까요?
와, 저기 탱커 왜 이렇게 leveling이 빨라?
그니까.
큰일 났다. 아, 안 죽는 이유가 있었어.
그건 아니야. 릭이라서 안 죽는 거야.
아니야.
아.
<laughs> Leveling 잘하면 잘 죽단 말이야.
하지 마세요.
네?
어?
032인데.
Thank you.
아니, 벌방, 루드빅 벌, 아니, 루드빅 벌방인,
같이 춰볼까요?
어떻게 저기서 크리스마스.
괴로우신가요?
저게 왜 안 맞아?
우와.
바이.
바이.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
아, 탭이 너무 재밌다, 미치.
재밌어?
어. 넌 힘들어?
너?
어, 뭐야, 이거.
내가 무슨 파판에서도 근딜만 하고, 까코에서도 근딜만 하고, 지금 근딜충이야.
그런가 봐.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아, 나 장갑을 아직까지 두 개밖에 안 사고 있었네?
한도 아세요?
네?
여기 있는 분들.
아니, 쟤네는 알아.
어, 아니요? 안 해.
그냥 내가 하는 걸 알아.
아.
나 파파는 살짝 잠깐만 했다고.
맨날 파판. 맨날 파판. 파창이야.
아, 주저 샬럿.
어떻게 저거 뺏기겠다.
아니, 아!
죽어버려.
아!
진짜 딸피거든요? 트루퍼? 아이고.
아이고야.
아, 임팩트 빨리 넓다.
같이 춰볼까요?
아, 루드빅 하고 싶어.
나도.
응?
저기요.
안 죽어요. 아이, 미안하다.
아깝다.
장갑 사야 돼.
오, 야, 나 죽겠다. 어, 아니.
리첼 피가 안 달아.
아, 뭐야, 이거.
쳐볼까요?
아니, 아니,
야, 쟤, 내 원수야, 죽여줘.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 같이 춤춰볼까요?
아니, 내가 토마스한테 리첼을 버리고 갔거든?
왜 그랬대?
아니, 왜냐면, 있었어.
왜요? 못됐다, 진짜 우리.
아,
같이 춤춰볼까요?
진짜 못됐다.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하지만 리첼한테는 못돼도 돼.
우리 리찬한테 왜 그래?
리첼한테 그러지 뭐 누구한테 그래? 너한테 그럴 순 없.
춤춰보세요.
으악, 야, 빨리 이거나 잡읍시다. 근데 우리 진짜 공성을 못하는 조합인데 어떡하냐?
누군가 나겠지. <laughs> 반대 것도 까주면 안 돼?
나 무서워.
춤춰보세요.
애들 다 나왔어. 안? 물방이, 물방이네.
당신은 나의 실수.
어.
응, 아프겠다.
인정할 수밖에 없. 같이 춤춰볼까요?
먹어, 먹어, 먹어.
또
네?
어, 미안해요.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좋은 이제
너무 재미없다.
너무 재미없다. 아유, 힘들어.
모두들 정말 잘해줬어요.
막판 깔끔하게 이기고 갑니다. 총총.